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올해 큰 태풍이 지나간 지 두 달이 넘었지만 낙동강 상류에 위치한 임하댐은 여전히 흙탕물입니다.
태풍 때마다 이런 탁수 현상이 반복되면서 낙동강 수질 저하는 물론 하류 생태계까지 위협받고 있습니다. 윤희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낙동강 상류에 위치한 임하댐, 누런 흙탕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달 평균 탁도는 사십칠 엔티유, 탁수 기준인 삼십 엔티유의 일 점 오 배 수준입니다. 지난 구월 태풍 마이삭과 하이선의 영향으로 기준치의 백 배에 이르는 삼천 엔티유의 물 이억 톤이 유입됐기 때문입니다.
고탁도수가 유입되어서 취수탑 탁도가 최고 오백이십 엔티유까지 상승하였습니다. 하지만 탁도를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댐 저수지 내 탁도층을 선택 취수하여 조기 배제.
인근 정수장에서는 탁수 정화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정수 처리 작업이 시작되는 이 착수정에는 평소보다 탁도가 두 배 이상 높은 사 엔티유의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탁도를 낮추기 위해 불순물을 제거하는 약품인 응집제가 두 배 이상 투입되고 있습니다. 대구지방환경청이 탁수 관리 대책 용역에 나섰지만 이미 늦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호수 안에 들어온 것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거의 대규모 산사태, 그다음에 면상 침식 이렇게 둘 수 있는데요. 실시간 관측을 해가지고.
해마다 큰 태풍 때마다 임하댐 탁수 현상이 반복되면서 하천 수질 저하와 댐 하류 생태계 변화까지 우려되는 상황. 댐질식 처방이 아닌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KBS뉴스 윤희정입니다.